안녕하세요. 첫눈안과 윤삼영 원장입니다. 어, 자, 오늘은 제가 레이저 백내장 수술을 직접 하는 영상을 보면서 레이저 백내장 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레이저 백내장 수술은 지난편에 그 어떤 목적으로 하는지 설명을 드렸는데, 어, 레이저 기종에 따라서 이 실시간 이렇게 그 렌즈의 전면과 후면을 볼 수 있고 좀 디자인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듈을 제공하는 그런 오씨티까지 보는 어, 그런 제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플래닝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또 첫 번째로 이 전낭 원형 절개, 이걸 동그랗게 그리고 크기를 일정하게 하는 것이 굉장히 백내장 수술에서 중요한 부분인데, 사실 이것 때문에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걸 이제 수정체 중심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동공 중심에 할 수도 있고, 시축이라고 생각되는 지점을 중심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걸 디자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낭 원형 절개를 잘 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죠. 그리고 어, 수정체 핵을 미리 좀 파쇄를 해서 금을 그어 놓는 그런 좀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절개창을 생성, 이건 이제 눈에 직접적으로 진입을 할 때 절개창을 생성하는 걸 칼로 하지 않고 레이저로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사실 의사들마다 레이저를 쓰더라도 안 하는 경우도 많아요. 왜냐하면 이 펨토초 레이저는 흰색 혼탁을 투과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각막과 공막의 경계부는 잘 절개가 안 되는 경우가 많고, 그런 경우는 사실 또 결국에는 또 칼을 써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과정은 빼고, 어떤 선생님들은 주로 이 전낭 원형 절개 요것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 수정체핵이 좀 딱딱할 경우에는 요것도 좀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요 두 가지 또는 요 한 가지를 하고, 뭐 경우에 따라서 이제 수술하는 부위에 따라서 절개창을 하는 경우가 있고, 또 토릭 렌즈를 쓰기 어려운 경우나 어, 또 난시가 얼마 안 되는 경우는 난시 교정을 일 디옵터 이내를 목적으로 해서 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일 디옵터라는 게 정해진 기준은 아니고 좀 더 어, 절개를 많이 하게 되면 더 많은 난시를 교정할 수 있지만, 이 난시 교정도 좀 정량적으로 되지 않는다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사실 더 좋은 거는 토릭 렌즈를 써서 좀 더 정확하게 난시를 교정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실제로 제가 백내장 수술을 레이저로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레이저 네 가지 장비를 저는 다 써봤는데 그 중에서 카탈리스라는 장비를 사용해서 어, 레이저 하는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레이저 플래닝을 하고요. 자, 지금 동공 크기를 설정을 해서 실제로 씨씨씨 원형 절개를 어디다가 할지, 사이즈를 얼마나 할지, 핵을 어떻게 쪼갤지를 지금 플래닝을 하고, 지금 incision, 절개 부위를 위치를 잡고 약간 안쪽으로 당겼죠? 자, 이렇게 해서 레이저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먼저 원형 전낭 절개를 지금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메인 절개. 자, 절개를 아주 그 주변부에서 시작하지는 않고 약간 좀 당겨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핵은 쪼개지 않았어요. 이분은 핵이 딱딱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었기 때문에 핵에 굳이 이렇게 금을 그어 놓는 과정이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그런 여러 과정 중에서 내가 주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선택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 많은 과정을 하면 할수록 시간이 어쨌든 좀 더 소요가 되고, 레이저가 많으면 이 동공 크기가 좀 줄어드는 경우가 많은데, 이 동공 크기가 줄어들었을 때 오히려 수술이 좀 어려워질 수가 있어서 어, 이 레이저 후에 산동제를 좀 넣고 시간을 기다렸다가 좀 동공이 좀 더 커진 다음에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어서 약간 이제 불편한 점도 사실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레이저를 최소로 사용하는 방법, 항상 이렇게 동그랗게 전낭을 따내는 그런 과정은 포함을 하게 되죠. 그 과정이 제일 필수적인 과정이니까요. 이번에는 렌젝스 레이저입니다. 자, 도킹을 하고 있는데요. 피아이라고 하는 환자와 기계를 연결시켜주는 장치에 눈을 이제 고정을 하고 석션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어떻게 레이저를 할지를 지금 플래닝을 하고 있어요. 어, 이 동공 크기가 사람마다 다르고 지금 산동된 상태에서 어, 어느 부위에 동그랗게 원형으로 전낭을 따낼지 어, 위치를 정하고 또 사이즈를 정하고, 그리고 핵을 어떻게 쪼갤지, 지금 핵을 이런 모양으로 지금 전낭과 후낭의 이 중심부에 어느 정도 깊이를 쪼갤지를 플래닝을 합니다. 그리고 핵 모양을 이렇게 쪼개겠다는 거죠. 이렇게 잘게 쪼개고, 그리고 어, 이 환자의 경우는 저는 그 절개를 어, 레이저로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절개는 칼을 쓰고, 레이저를 하시는 분들도 절개는 그냥 칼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칼이 좀 더 사실 편하거든요. 그냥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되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이 수술의 영향을 레이저보다 저는 더 나은 경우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플래닝을 하고 실제 레이저 되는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잘 보시면 먼저 씨씨씨를 하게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동그랗게 보통 서너 번 합니다. 같은 레이저를 이렇게 여러 번 돌려서 확실하게, 요 지금 보면 핑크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씨씨씨 라인이죠. 요 부분을 절개를 하고 지금 핵을 이런 식으로 지금 쪼개고 있죠. 사실 레이저 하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짧은 시간인데 핵이 너무 딱딱하다면 사실 이 커팅을 해도 잘 안 쪼개지기 때문에 보통 뭐 핵을 세 번 또는 다섯 번 이렇게 똑같은 아까 그 모양을 그대로 이렇게 쪼개게 되는데, 정말 딱딱한 경우는 열 번을 해도 실제로는 잘 쪼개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레이저를 하고 사실 이렇게 후루룩 빨아들일 수 있는 경우는 원래 핵이 무른 경우가 많고요. 핵이 너무 딱딱하게 되면 사실 레이저를 하더라도 잘 안 쪼개지는 경우가 많아서 결국 초음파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chopping이라고 하는 chopper라는 그 기구와 그 다음에 이 초음파 유화술 팁을 사용해서 실제로 쪼개는 그런 과정을 하고 초음파도 써야지 원활하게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레이저로 어, 이 수술은 레이저 어시스트 백내장이에요. 그래서 모든 과정을 레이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과 같은 요 과정들을 레이저로 미리 전처치를 해놓고 이제 본 수술로 옮겨서 한번 제가 수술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레이저를 한 다음에 실제로 현미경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미리 금을 그어 놓은 거 보이죠? 어, 이분은 제가 절개를 레이저로 하지 않고 칼로 했거든요. 그래서 칼로 한 다음에 그 앞쪽에 전낭 절개가 실제로 완전히 떨어져 있지는 않고 한 구십구 퍼센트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가운데를 눌러주면 이게 중심으로 이렇게 모이면서 딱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자, 한번 보시면 어, 떨어뜨린 다음에 자, 이제 떼는데 이 절개한 후에 뒤에 물을 쏴서 어, 이 수정체 낭과 그 다음에 이 수정체 내용물을 분리를 시켰죠. 그 다음에 이제 초음파 유화술 장비를 씁니다. 메인 절개한 부분으로 초음파 장비를 써서 지금 주로 흡입을 하고 있죠. 초음파는 거의 쓰고 있지 않습니다. 핵이 만약에 딱딱하면 어, 이 과정에서도 초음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쪼개진 부분들이 금을 그어놨기 때문에 어, 지금 이렇게 특별히 chopper라고 하는 기구를 쓰지 않고 흡입을 하거나 또는 초음파를 소량 써서 어, 먹고 있죠. 그래서 이 가운데 부분의 핵을 지금 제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지금 실시간으로 수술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고, 이분은 핵이 아주 딱딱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그 피질 껍데기 부분은 놔두고 중심에 있는 핵을 어, 흡입을 하면서 어, 역시 chopper라는 기구를 써서 이 앞에 렌즈를 돌려가면서 핵을 안전하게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이제 핵과 외핵이 제거가 됐고 남은 껍질이 남아있죠. 껍질에 그 피질이 붙어 있는데 이 다음에는 관류 흡인기를 사용해서 제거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물이 나오고요. 자, 요거는 이제 빨아들이는 장비이고 저는 이제 bimanual 장비를 써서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보시면은 씨씨씨가 아주 완벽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아주 동그랗고 센터도 잘 맞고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사실 이 목적으로 레이저를 쓰는 건데 굉장히 잘 됐죠. 커팅을 할 때 아까 보셨듯이 이 껍데기만 딱 자를 수가 없고 보통 껍데기보다 좀 높은 위치에서 껍데기를 포함하는 위치까지 레이저를 하게 되는데, 그 레이저 커팅이 되면 이 피질도 같이 잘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피질을 빨아들일 때는 사실 이 씨씨씨 안쪽에 약간의 좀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면 좀 쉽게 빨아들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피질이 커팅이 되어 있으니까 사실 좀 빨아들이기가 쉽지 않아요. 좀 이렇게 삐져나온 게 있으면 좀 쉽게 당길 수가 있는데 이게 커팅이 되니까 여기서 잘리게 되면 좀 조심스럽게 빨아들여야 되고, 이 라인이 사실 아주 튼튼하진 않거든요. 레이저가 이미 커팅이 되면 눈으로 보기엔 아주 완벽한 선이지만 그 부분이 약간은 그 현미경으로 봤을 때는 약간 울퉁불퉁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끝부분을 너무 세게 당기게 되면 이렇게 찢어질 수가 있어요. 나중에 이렇게 실제로 찢어진 방사상 파열 환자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그렇기 때문에 좀 이 아이엔에이 과정이 일반적인 그 백내장으로만 했을 때 초음파를 사용하고 레이저를 쓰지 않았을 때에 비해서는 이 아이엔에이 과정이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 과정은 좀 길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 씨씨씨를 할 때 요 분홍색 선이 보이시죠? 그래서 커팅 라인이 캡슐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캡슐 위쪽부터 좀 아래쪽까지 커팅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하면 밑에 피질까지 커팅이 되거든요. 그래서 피질 흡인을 할 때는 사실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 좀 쉽게 할 수가 있는데 커팅이 돼 있으니까 이 안쪽에 있는 걸 빨아당기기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이 캡슐 끝부분이 혹시나 물리면 찢어질 가능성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수술이 좀 더 오래 걸리는 측면이 있는 거죠. 자, 펨토초 레이저를 사용하면 전자현미경으로 보면 단면이 이렇게 보면 어, 약간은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레이저가 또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줄어들긴 했어요. 하지만 그래도 이 손으로 어, 완벽하게 했을 때에 비해서는 이 단면이 조금 거칠거든요. 그래서 이 눈에 이 방향으로 사실 힘이 좀 가해지면 이렇게 찢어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레이저로 하고 난 뒤에 어, 완벽한 원이 그려졌지만 뭔가 그 아이엔에이라고 하는 그 과정에서 어, 살짝 물리거나 했을 때, 만약에 손으로 이렇게 완전히 돌렸을 때는 안 찢어질 상황도 이렇게 찢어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찢어지게 돼도 수술을 잘 마무리는 할 수 있는데, 이 동그란 원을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렌즈가 뒤쪽에 넣어놨을 때 앞으로 밀리지 않게 하기 위함인데, 이게 찢어지면 렌즈가 약간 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약간 이렇게 힘을 받을 수가 있고, 또 어, 경우에 따라서는 이 절개가 파열이 뒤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렌즈를 여기에 넣을 수가 없어서 프리미엄 렌즈 또는 다초점 렌즈를 쓸 수 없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건 사실 굉장히 치명적이기 때문에 추후에 나중에도 좋으려면 이 어, 씨씨씨 한 경계 부분도 흡입을 해서 잘 청소를 해주게 되면 이 전낭이 위축되는 걸 막을 수가 있고 또 후낭 혼탁이 오는 것도 좀 예방이 되거든요. 그런 과정을 할 때 조금 더 조심스럽게 되는 거죠. 아무래도 과감하게 좀 당기기는 어렵고 조심스럽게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레이저로 했을 때 불편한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고, 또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이유도 과감하게 할 수 없으니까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레이저를 한 뒤에 이 전낭 절개를 하고 난 뒤에 렌즈가 사실 이 전낭 절개 뒤에 있어야 되는데 이쪽은 뒤쪽에 잘 있지만 이쪽은 앞쪽으로 튀어나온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면 렌즈가 앞으로 기울어지니까 도수가 좀 부정확해질 수도 있고 없던 난시가 생길 수도 있고요. 또 예민한 렌즈 같은 경우는 성능이 제대로 안 나오거나 빛번짐이 심하거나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되는 게 중요한데 레이저를 썼음에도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절개가 완벽히 되더라도 렌즈가 눈에서 고정되기 전에 어, 뭔가 충격을 받았거나 또는 수술 과정 마지막 마칠 때 어, 봉합을 하게 되지 않고 우리가 어, 물을 쏴서 어, 이 상처를 좀 붙게 만들어서 붙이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데 물이 새는 수가 있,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렌즈가 좀 불안정해지면서 마감될 때 렌즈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건 레이저를 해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 때는 사실 어, 이렇게 보면 뒤쪽에 섬유화가 되면서 후낭 혼탁이 굉장히 심해지는 경우를 어, 빨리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사실 이건 레이저만으로 이룰 수가 없고 의사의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어, 수술의 전반적인 그런 스킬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요 지점을 렌즈 정확하게 중심에 맞추고 나와야 되는데 사실 씨씨씨가 이 중심부에 정확하게 안 돼 있으면 그게 되게 어렵거든요. 씨씨씨를 완벽하게 손으로 하기 어려운 분들은 이 레이저가 정말로 큰 도움이 됩니다. 레이저를 하더라도 이 마무리하는 과정이 뭔가 익숙치가 않거나 또는 어, 부득이하게 렌즈가 앞으로 밀리는 경우 또는 어, 전방이 불안정하거나 또 그 상처, 절개한 부분에 물이 새는 경우나 그런 경우를 잘 매니지먼트를 끝까지 잘 해줘야지 좋은 결과를 어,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사실 씨씨씨 하려고 레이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핵을 쪼개는 건 사실 크게 도움이 되지 않고요. 어차피 레이저로 어, 잘 쪼개지는 건 사람이 해도 초음파를 더 사용하지 않고 잘 쪼갤 수가 있고요.
어, 레이저를 사용해도 너무 딱딱한 핵은 어차피 잘 쪼개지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씨씨씨만 레이저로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것 때문에 하는 건데, 이제 제가 조금 불편해하는 부분은 그 레이저로 한 뒤에는 씨씨씨 주변에 좀 흡입을 좀 과감하게 하기 좀 어려운 점, 그래서 그런 경우 좀 조심스러워지니까 수술 시간이 오히려 조금 그 부분 더 길어진다. 뭐 그게 그렇게 치명적이진 않다 할지라도 저는 이제 씨씨씨를 굉장히 잘할 자신이 있기 때문에 굳이 씨씨씨가 잘 될 분들을 그걸 위해서 레이저를 백 퍼센트 사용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 씨씨씨가 제가 해도 어려울 것 같은 분들이 있거든요. 전낭 혼탁이 굉장히 심하거나 또는 렌즈가 덜렁덜렁 거리는 외상성 백내장은 어, 아무리 해도 그 이 기계적인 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레이저로 커팅을 해 놓으면 훨씬 도움이 되겠죠. 그런 경우를 제외하면 레이저가 절대적으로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기 때문에 저는 레이저를 루틴으로 쓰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레이저 사용이 백내장에 분명히 도움을 주는 측면이 있습니다. 다만 어, 레이저 사용만으로 백내장 수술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레이저도 결국 인간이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완벽하지는 않기 때문에 레이저 사용이 의사의 숙련도를 뛰어넘을 정도는 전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